바짝 쫓아오는 쿠팡. 배달의 민족 점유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쿠팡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복합의 시대입니다. 복합의 시대. 삼월 달에 실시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가게 배달이랑 음식 배달이 있는데 배민에서 두 개를 합친답니다. 그건 뭐냐면 자, 이, 삼, 사 피크타임이다 이제.
매출이 오른다는 거죠.
그렇죠.
네.
플러스 배달 업종에서 두각을 낼 것이다. 그러니까 매출이 가만히 있어도 올라가긴 하겠지만 조미료를 넣는다. 그렇기 때문에 환절기 때 기점으로 매출이 꺾입니다. 보통. 배달은 더 꺾이고요. 사월 이후부터 무조건 꺾입니다. 이거에 맞춰야 된다면 운영을. 음. 특히 우리 자영업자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나요?
어, 잘 보냈습니다. <laughs>
명절 이후에 이제 앞으로 이제 자영업 시장은 어떻게 좀 변화될 것 같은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이월 설부터 이제 일 년간 어떻게 진행돼야 되느냐, 그러니까 업무 체계를 어떻게 잡혀야 되느냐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는데, 이월부터 추석까지는 연휴가 별로 없습니다. 이제 이월부터는 본격적인 이천이십오 년도의 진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월 달에는 칠 일 정도가 다 연휴였기 때문에 작년 거를 오사마리 치고 하는데 이제 급급해서 이월 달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바뀐 게 좀 있어요. 지금 자영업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일단 어제 기사를 봤습니다. 바짝 쫓아오는 쿠팡. 음. 그래서 보통 배달의 민족 점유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전체 배달 시장에. 그래서 쿠팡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쿠팡이 바짝 올라와서 배민이 이제 점유율이 많이 낮아졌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배민과 쿠팡, 그러니까 오프라인 있고 자영업의 시장이 배민이 있고 쿠팡, 이렇게 세분화가 돼요. 보통 나머지 요기요나 뭐 배달통이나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일단 점유율 기준으로 보시자면 오프라인, 배민, 쿠팡이 있는데 여기서 좀 바뀐 게 있어요. 오프라인은 이천이십사 년도는 격변기이기도 해요. 왜냐? 배달 무료화가 됐기 때문에 기존의 배달료를 내면서 손님들이 과금을 하면서 배달을 진행하셨던 그 기준과 배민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는 거의 다 배달 무료화가 진행이 돼서 바뀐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으로 사 먹는 걸 배달로 사 먹었으면 배달료를 지불하고 사 먹었는데, 이제는 오프라인에 사 먹는 행위가 집안에서 시켜 먹는 거랑 동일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오프라인만 하는 매장들은 더 매출이 안 좋아지고, 왜냐? 배민이 쿠팡이 집에서 시켜 먹는 게 거의 비슷한 금액이 형성화될 거니까. 그러니까 오프라인은 이제 배달을 안 하시는 분들은 더 힘들어집니다. 더 힘들어지고, 특히 비즈니스 상권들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제 폐업이 다 되고 있고, 전국적으로 이제 임대가 다 붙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죠.
네.
특히 수도권, 과밀 지역 이런 곳들은 월세가 비싸니까 폐업이 엄청나게 늘어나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복합의 시대입니다. 복합의 시대. 그러니까 오프라인 주문도 받아야 되고, 이 번 배민도 경쟁력이 있어야 되고, 삼 번 쿠팡도 경쟁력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네 번째 네이버 주문, 그리고 여러 가지의 주문 대행 업체들, 이 다섯 가지. 이 얘기가 뭐냐면 주문이 많은 경로로 인해서 들어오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이버 플레이스도 들어오고, 이제 배민도 들어오고, 쿠팡도 들어오고, 요기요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데이트 앱에서도 들어오고. 옛날에는 홀에 들어와서 사 먹을 수밖에 없었다면 지금은 이 커뮤니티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산발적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우리 기존만 고수하던 사람들은 놓치는 겁니다. 그냥 주문을 놓치는 거예요. 네.
백의 절대값이 있으면 옛날에는 백이 이렇게 들어갔지만 나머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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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는 건 로스가 팔십이 된다고. 여기는 이십이 들어가면 팔십이 오프라인 배민만 시켜 먹으니까 절대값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전체적인 체인점들의 매출이 떨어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일 번, 오프라인도 돼야 되고 이제는 오프라인 중에 홀 식사도 돼야 되고 포장도 돼야 되고 단체 주문도 돼야 되고 배달도 돼야 되고, 특히 이 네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들은 밀키트 형식 전문 판매 키트, 뭐 이런 소스를 따로 판다거나 뭐 완제품을 그 매장에서만 팔아서 완제품을 들고 가서 즉석으로 시켜 먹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냉장고에 집어넣고 사 먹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뭐 예를 들어서 키트들이죠. 뭐 육안회 같은 경우는 뭐 닭갈비 키트 이런 것들을 매장에서 사 먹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섯 가지가 병합돼야 된다. 그래야 이천이십오 년도는 더 살아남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점차 세분화됩니다. 자영업 시장이 있으면 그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세분화가 되고, 그리고 때로는 일 매장에서 이 브랜드를 진행하는 삼 브랜드, 사 브랜드를 진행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뭐 샵인샵 개념인데 샵인샵 개념을 뛰어넘어서 한 매장에 두 개가 형성돼서 홀에도 먹을 수 있고 배달로 먹을 수 있는 연관 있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햄버거도 팔고 이제 샐러드를 같이 판매하면서 그 조합을 좀 맞춰서 진행하는 그런 것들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수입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양분화되는 그것들을 다 잡아먹을 수 있는, 그 대신 운영은 더 복합적으로 이제 또 복잡해지겠죠. 매장을 하나 경영하는데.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다 나가 떨어진다. 이제는 뭐 기업들도 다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지금 오프라인은 다각화 전략이 먹혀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하셔야 돼요. 프랜차이즈 하시는 분들도 이걸 보셔야 되고. 그래서 요것들로 일단 바뀌었고, 배달 배민 같은 경우는 수수료 인하가 이제 이월부터 진행이 되죠.
네.
매출에 따라서 퍼센테이지를 나뉜다. 하지만 배달비가 조금 올라간다. 하지만 그 배달비는 이천사백 원에서 삼천사백 원은 배달비가 떨어진 겁니다. 원래 삼천삼백 원을 받았어요. 원래는 삼천삼백 원, 삼천사백 원, 때로 이천구백 원을 받았는데 떨어졌기 때문에 수익화가 조금 됐다. 쿠팡도 수익화가 조금 됐다. 그러니까 뭐 이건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보시게 되면 뭐 일억 하는 곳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이 더 돈을 더 많이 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뭐 굳이 또 태클을 거시거나 또 이걸 나누려면 정확하게 또 이 경우의 수를 다 나열하면서 계산 수익성을 만들기 때문에 그거는 또 나중에 또 다룰 거고요. 하여튼 배민은 이렇게 됐다. 자, 두 번째. 삼월 달에 실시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가게 배달이랑 음식 배달이 있는데 배민에서 두 개를 합친답니다. 그건 뭐냐면 표지가 음식 배달로 나뉘어 있는데 하나가 됩니다. 하나가. 그럼 마지막에 주문을 할 때 가게 배달을 할 건지 음식 배달을 할 건지 그 클릭을 해서 나눈다는 거죠. 그냥 깃발 시스템이 없어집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제가 이 영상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던 그게 무엇인가요? 가게 배달은 이제 없어진다. 배달 팁 부담이라는 개념이 없어지는 거야.
네.
그럼 과연 왜 이거를 하는 것이냐? 음. 그럼 이 구조에서 나오지. 배민의 의도가 배민원을 키우기 위한 것이다. 소름 돋지? 의도가 나오잖아. 배민 클럽을 내서 일반 배민을 죽이자. 왜냐? 일반 배민은 수수료가 없거든. 깃발만 있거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의도적인 부분에서는 배민원을 키우면서 일반 배민을 죽이겠다는 얘기예요.
음식 배달, 그러니까 배민원, 배민원이 계속 활성화된다. 이게 통합이 되면 음식 배달 하나, 브랜드가 하나밖에 노출이 안 됩니다. 이제 이제 깃발을 찍어서 다수의 영역을 설정하는 게 매장이 하나밖에 노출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뭐냐? 하나로 된다. 하나. 하나가 됩니다. 하나가. 이제 하나가 노출 경쟁도로 더 진입이 되고 우리 가게 클릭 이런 것들이 더 강화될 거예요. 이게. 그리고 지금은 가게 배달이 댓글이 많고 음식 배달이 댓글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했던 리뷰로 인해서 시켜 먹는 것들도 많았는데 음식 배달로 인한 리뷰 수도 올려줘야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하나가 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대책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광고 시스템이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쿠팡은 달라지는 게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뭐 광고를 이용한다거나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삼월달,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또 대비하셔야 됩니다. 이, 이 대비를 대비를 하시고 이 오프라인과 배민과 쿠팡을 정확하게 나눠서 장사를 이 분법, 삼 분법으로 나눠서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게 지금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가게가 통합이 되면은 기업에서는 어떤 이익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걸까요?
사실 이거죠. 이제 이 음식 배달과 가게 배달이 있는데 기업에서 수취하는 광고료와 그 퍼센테이지 수수료는 지금 어디가 더 높다고 판단이 되는 겁니까?
음식 배달 쪽이 높다고. 네.
음식 배달이 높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게 배달을 없애고 음식 배달을 높여서 전체적인 수익률을 올리려고 하는 겁니다. 음. 왜냐하면 가게 배달은 수수료가 없고 깃발 돈으로 또는 오픈리스트 육 점 팔 퍼센트와 우리 가게 클릭으로 먹고 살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음식 배달은 판매만 되면 칠 점 팔까지 받아내고 우리 가게 클릭을 무조건 해야 높아지기 때문에 이거를 택해서 들어가는 거죠. 음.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제 쿠팡이 문제죠. 쿠팡이. 쿠팡은 무료 배달을 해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업적인 입장에서는 쿠팡이라는 그 브랜드가 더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음. 쿠팡의 경영적인 부분은 어, 내가 과연 쿠팡이 없어도 쿠팡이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가 모토입니다. 이 사람은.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쿠팡 플레이, 쿠팡 배송, 쿠팡 음식, 사람들이 보고 먹고 받는 거를 집중적으로 해서 일상생활에 녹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배민과 경쟁을 해서 이 두 가지 혜택을 같이 주면서 하기 때문에 경쟁력이 높은 겁니다. 음. 결과적으로는. 특히 수도권 경우는 쿠팡을 더 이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차이점이 있어요. 배달의 민족은 배달만 하는 업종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지금 이제 편의점 이런 플랫폼들을 이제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결제 대행 업체로 변모하고 있고 음. 옛날에는 이제 그냥 배달만 시켜 먹는 브랜드였지만 지금은 편의점도 결제하게 만들고 쿠폰도 넣게 하고 전자기기도 사고 그다음에 이제 지역별로 유명한 것들을 살 수 있게끔 또 만들고 로 자꾸 변화하고 있어요.
맞아요. 네.
살아남기 위해서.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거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진행되는 건들에 대해서 알아봤고, 자, 이제 우리는 영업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소비자들의 흐름이 어떻게 되느냐를 분석해야 됩니다. 자, 일월부터 유월 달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일월 명절 있죠.
네.
사람들은 명절에 연휴가 많을수록 돈을 쟁여놓고 거기에 쓸 수 있는 예산을 쓰지 않습니까? 명절을 대비해서 돈을 명절 전에는 많이 안 쓰잖아요.
네.
명절에 칠 일간 놀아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명절에 돈을 다 썼어요. 이월 첫째 주, 보통 첫째 주 한 칠 일에서 팔 일 정도 됩니다.
네.
그때는 돈이 없어요. 음. 월급이 나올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끊기고 이월부터 유월까지는 오월의 연휴 빼고는 다 일을 해요.
네.
빨간 날이 없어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어디다 돈을 쓰느냐, 사람들이.
이월부터 삼월, 사월까지는 꽃샘추위와 겨울이 벗어나지 않겠죠.
네.
그리고 방학이 이번에 일월, 일월에 방학이 다 형성이 됐어요.
네.
보통 십이월에 됐단 말이죠. 그럼 방학이 보통 언제까지죠?
보통 이월까지 하고 이제 삼월에 계약하죠.
그죠? 그럼 이제 늘어났어요. 삼월에 하고 사월까지요. 음. 자, 이, 삼, 사 피크타임이다. 이제 배달업종이나 그렇죠.
매출이 오른다는 거죠. 네.
이, 삼, 사 피크타임 플러스 배달업종에서 두각을 낼 것이다. 그리고 이 각종 행사들이 없고 야외 활동이 적다. 춥기 때문에. 가을은 야외 행사들, 콘서트들이 많기 때문에 행사를 열 수 있지만 이, 삼, 사월에 할 수 있는 축제는 뭐 빛축제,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밖에 없습니다. 보통 연휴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 사는 음식을 소비하는 달이 높다. 환절기가 들어가기 전에. 그러면 마케팅을 이, 삼, 사월에 잡아야 됩니다. 이, 삼, 사월. 오월은 어린이날, 가족의 날로 예산을 잡고 이, 삼, 사월에는 매출이 올라간다.
네.
매출이 가만히 있어도 올라가긴 하겠지만 조미료를 넣는다. 그게 광고비다.
더 올릴 수 있게.
음. 광고비를 조금만 써도 올라가는 달이다. 그러니까 이, 삼, 사는 매출을 올리려는 가정을 합니다. 환절기 전. 환절기는 사람들이 계절이 바뀌었기 때문에 겨울보다 봄이 야외 활동 하기가 더 좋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환절기 때 기점으로 매출이 꺾입니다. 보통. 배달은 더 꺾이고요. 그리고 계약할 때가 맞물리기 때문에 사월 이후부터 무조건 꺾입니다. 무조건 매출이.
음.
그러면 사, 오, 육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방어해야죠. 또 벌어둔 돈으로 부족한 단점을 보완하고 그리고 수익률을 보완하고 가게를 정비하고 위생을 체크해야 되는 시기예요. 칠, 팔, 구 이때 또 피크입니다. 유월부터 칠월까지 가기 전에 환절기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환절기.
네.
봄에서 여름이죠. 야외 활동이 봄보다 여름이 하기가 힘들죠.
네.
그러면 다시 사람들이 너무 무더위면 워터파크 행사 이런 것들밖에 없지 않습니까?
음. 네네네.
그리고 휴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날 또 마케팅을 칠 준비를 해야 돼요. 오월부터.
음.
이렇게 인과관계가 다 있습니다. 왜냐? 이 인과관계는 뭐로 맞춰야 되느냐? 사람의 휴일, 행사 일 년간 정해져 있잖아요.
네.
일월부터 십이월, 그 다음에 명절, 휴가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어요. 방학.
네.
이거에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운영을.
음.
사람들이 쓰는 돈이 있으니까. 특히 우리 자영업자들은. 사람들이 쉴 때 돈을 쓰지 일할 때 돈을 씁니까? 일할 때는 돈을 벌어야죠. 그러니까 이 일월부터 유월까지만 해도 지금은 준비해야 되는 경영 마인드적인 부분에서 잘하는 사람들은 이걸 생각하고 합니다. 일월은 명절이기 때문에 명절 되기 이 주 정도는 장사가 안 됐어요. 다 공감하셨을 거예요. 왜냐? 명절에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명절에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이 주 전에 안 된 거를 상계 처리를 해야 돼. 이월 달에. 그러니까 일월이 힘들지. 왜냐? 일월 명절에 판매를 하려면 재고를 충전해놔야 되는데 일월 전에는 장사가 안 됐기 때문에 장사된 걸 다 써버리면 재고를 충전하지 못하고 악순환에 반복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일월 십일쯤 되면 돈이 다시 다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월 매출 총을 보면 그렇게 변경사항이 없어요. 근데 명절에 쉬는 사람들 있죠. 쉬는 사람들은 회복을 못하는 거야. 이 주 전에 잘 못했는데 명절에 쉬어버리면 명절에 다 들어오는데 명절에 들어올 돈을 그냥 놓치는 거야. 그 개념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장사는. 그러니까 이, 삼, 사는 사람들 계속 일해야 돼. 그럼 계속 일하면 어떻게 되겠죠? 스트레스 풀어야 돼.
네.
스트레스 풀면 어디다 쓰죠? 보통 먹는 거에 많이 풉니다. 먹는 거에. 사람들은 어차피 돈을 쓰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행사가 있고 콘서트가 있으면 사람들이 먹지 않고 그런 데 여행이나 이런 데 이제 스트레스를 풉니다.
네.
근데 없잖아요. 그러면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푼단 말이야. 이, 삼, 사는. 그러니까 이, 삼, 사를 공략해라가 주요 핵심 논점입니다. 그리고 광고비를 조금이라도 더 태워라. 저희는 이, 삼, 사를 치기 위해서 광고비를 집행을 지금, 지금 전체적으로 이벤트나 이런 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점주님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는데 이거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치시면 또 손해를 보게 된다.